여권은 저 항상 보이는 곳에 따둬요. 언제든 해외여행을 가고 싶다는 일념으로 살고 있기 때문에. 그래봤자 1년에 기껏해야 한 번 정도 가지만 그 한 번도 이제 복지로 가는 거죠. 스타게이저 복지로. 근데 이제 1년에 한 번씩 안 보내준대. 삶의 낙이 사라졌어. 아, 이제 1년에 한 번씩 안 보내준대. 아, 까비용! 이제 회사 사람들 많아져가지고 부담되나봐 이사님. 대신 올해는 혼자 여행 가잖아요. 아, 근데 카메라 들고 가잖아. 나 그냥 여행 나 혼자 하는 거면 나도 좋을 것 같은데, 아니, 카메라 들고 가는 게 너무 부담이야. 아, 한국에서 브이로그 찍는 것도 힘들어 뒤지겠는데 진짜 외국 가서 브이로그를 어떻게 찍냐. 아, 진짜 그 눈치가 얼마나 보이는데. 촬영 금지당하면 못 찍는 거죠 뭐. 이제 후기 풀어줘야지. 돌아가서 숙소 돌아가서 자, 이런 데 갔다 왔고요. 자, 사진 몇 장 찍었거든요. 사진이라도 보여드릴게요. 여행 가서 인스타에도 업로드 해주나요? 몰라. 딱딱딱 이렇게 보면은 지금 87님 여기 있구나 하고 이제 혹여나 진짜 혹시 모르는 거기 때문에 그런 거 올리는 게 쉽지가 않아. 생각보다 부담돼. 괜히 누구 근처에 있을까봐, 팔랑이 지금 여기 있는 거 아니야? 이런 것 때문에 야외에 있을 때 은근 스토리 올리는 게 부담돼요. 지금 이 근처에 있는 수많은 사람들 중에 한 명 팔랑이면 나 바로 얼공이잖아. 이 생각 때문에 바로바로 스토리 올리는 게 쉽지 않아. 그래서 항상 좀 뒤늦게 올려. 이미 하루 지나서 올리거나 이미 내가 그 자리를 뜨고 다른 곳에 있을 때 올리거나 그런 편이긴 해. 연예인병이 <laughs> 아니야. 이게 왜 연예인병이야. 생각을 해봐요. 진짜 만에 하나 한 명이라도 있으면은 그냥 까이는 거예요. 실제로 까이는 분들의 대다수가 그런 부분에서 이제 조심하지 않다가 까이는 분들이 많고, 한방이기 때문에 한방 싸움이라서. 그러니까 내가 P1이야. P1인 거랑 똑같은 거야. 안 맞으면 되는 거긴 한데 1%의 확률로 맞거든. 근데 내가 P가 1이라서 그 1%의 확률로 한 번 맞으면은 그냥 죽어. 그래서 안 돼. 일본 팬이 어딨어. 뭐 알아보면 한국에서 여행 간 사람이겠지. 모르는 거야. 그러니까 님들이 당사자가 아니라서 <laughs> 에이 연예인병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거는 이해해요. 근데 진짜 당사자가 돼보잖아? 진짜 혹시 몰라, 혹시 몰라라는 생각이 항상 머릿속에 있어요. 실제로 옛날에 그런 적이 있다니까? 옛날에 우고랑 술 먹는데 우고랑 술집에서 술 홀짝이면서 대화하고 있었는데 옆 테이블에서 방송 얘기를 하는 거야. 버튜버 분들이었던 것 같아. 근데 정확히 누구인지는 못 들었거든요. 근데 막 와루도 얘기하고 버추얼 프로그램 관련된 거 얘기하고 하더라고. 그래서 저분 방송하시는 분들인가? 바로 알고 우리가 그 자리 떴어 그냥. 왜냐면 우리도 말 편하게 못할 것 같아서. 그러니까 이렇게 아무렇지 않게 그렇게 얘기하다가 들키는 거라니까? 잠깐 방심하다가 그거 다 들키는 거라니까? 알아보면 어때요? 죄 지은 것도 아닌데. 아니 내가 얼굴 까기 싫어서 내가 조심하겠다. <laughs> 알아보면 안 되지. 내 신상 지키기 위해서 하는 건데 알아보면 안 되지. 아무튼 조심해야 한다. 진짜 혹시 모르는 거기 때문에. 아마 조금만 더 그 자리에 있었잖아? 누군지 다 알았을 수도 있어. 그 사람들이. 뭔가 기업세인 것 같더라고. 다른 작업자분들이랑 같이 이렇게 오셨던 것 같은데 룸 같은 데긴 했거든? 룸인데 그 룸에 테이블이 두 개가 있어. 근데 그분들 테이블이랑 <laughs> 우리 테이블이 이렇게 있었던 거야. 그러니까 좀 분리된 공간이긴 했는데 그렇게 있었던 거죠. 그러니까 우린 다 들리는 거야. 그분들 아니 무서웠으면 그렇게 얘기 안 했지. 우리 신경 안 쓰고 얘기하니까 그런 얘기가 우리의 귀에 들려온 거지. 그래서 사실 우리가 거기에 먹으려고 들어갔다가 내가 잠깐 화장실 갔다 올게 하고 갔는데 막 그런 얘기가 들리길래 어? 방송하시는 분들인가? 하고 화장실 딱 갔거든?
이제 갔다 오고 우고가 핸드폰에다가 핸드폰을 갑자기 자기 핸드폰을 보여주더라고. 그래서 핸드폰을 보니까 옆에 그 글이 써있어. 카톡 혼자 카톡 그거 하는 걸로. 옆에 분들 방송하시는 분들인 것 같아요. 우리 다른 가게 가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바로 그냥 자리 옮겼어. 다른 가게로 갔어. 조심해야 한다. 피가 1이기 때문에 확률이 0.1% 확률로 맞는 거라고 해도 피가 1이기 때문에 한 대도 맞으면 안 되기 때문에 조심해야 한다. 야태님이랑 걸을 때 쫄리시겠네요. 그래서 하야테님 잘 안 만나요? 하야테는 또 워낙 인싸라 만약에 하야테님 만나도 잘 구분 안 될 거야. 옆에 있는 사람이 우리인지 다른 사람인지 워낙 친구분이 많으셔서 거의 뭐 수수께끼. 하야테님이긴 한데 저분 하야테님이긴 한데 옆에 분들이 과연.